찬란한 문명과 젊음의 숨결이 공존하는 이 카이로에서 여러분과 이렇게 눈을 맞추고 마음을 함께 나눌 수 있게 돼서 참으로 기쁩니다. 대통령으로 취임한 후에 전 세계에서 처음으로 방문한 대학교가 바로 이 카이로 대학입니다. 대한민국 말에 이런 말이 있습니다. 마음 가는 대로 몸이 가는 법이다. 움무 알 두냐라 불리는 이집트의 위대한 문명을 보러 가는 대신에 움무 알 자미앗 알 미스리아라 불리는 이곳 카이로 대학교로 달려온 이유가 무엇이겠습니까? 바로 양국 관계의 미래를 열어갈 든든한 주역, 바로 여러분을 만난 일이 인류 최고의 문화유산을 눈으로 보는 것보다 더 설레고 더 많은 영감을 주기 때문입니다. 그래서 여러분 참으로 반갑습니다.